나는 항상 장비에 아끼지 않습니다. 돈 많이 버니까.
오늘은 어떤 현장이에요?
네. 오늘은 개인주택에 카스토퍼 설치하러 왔어요. 그 고무 카스토퍼고 네 개 정도 이제 설치할 예정이거든요.
카스토퍼가 뭐예요?
주차할 때 뒤에 저거 주차, 차, 차할 때 밀리면 안 되잖아요.
거기 끝에 있는 거.
엄청 턱 주차장 스토퍼, 스토바 별의별 이름으로 다 쓰거든요. 그거 설치하러 왔는데 한번 가보실까요? 이제 네 대 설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바닥 이제 외지앙카 써서 설치하면 될 것 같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정확히 좀 할 수 있게 어떤 기준점이 되면 좋으니까 저 흰색 라인으로부터 구백을 만들어야 돼요. 이 끝에가 구백이 와야 돼요. 여기 내경 라인에서부터 오십을 띄우고 여기서 구백을 띄워야 돼요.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세팅을 해놨어요. 외벽 기준으로 천백을 띄워달라고, 최대한 뒤로 오게끔. 그래야 이제 앞에까지 차량을 여러 대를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규격이 있지만 고객 맞춤형으로 해서 원하시는 대로 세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실을 다 띄워놨죠. 실이 종류가 많아요. 타일실도 있고 조적실도 있고 목수실도 있고. 타일실을 가져와서 다 직접 실을 띄웠어요. checking을 하고 여기도 checking하면 일자 반듯하죠. 이 기준으로 카스토퍼를 이제 위치시키면 됩니다.
평 잘 맞추시려고 하신 거죠?
그렇죠. 벽이 수평이 잘 맞았다는 가정하에 여기서 이것도 페인트도 수평이 이게 틀어지지 않고 잘 맞았다는 하에 페인트에서 기준을 띄우는 건데, 여기서 기준을 띄워서 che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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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ing해서 실을 띄우고 저쪽에서도 그 포인트 자리에 띄워서 여기가 이제 수평이 딱 맞는 거죠. 텐션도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위치 시켜볼게요. 제가 이제 오늘 와서 원래는 이 규격이 라인으로부터 이제 구백 혹은 벽면으로부터 천백을 띄워야 돼요. 여기서부터 구백을 가면은 너무 회가 좁아지니까 고객님 원하시는 치수대로 해드렸어요. 이 외벽으로부터 일정 치수를 띄워서 맞춰놨고, 원래 기존 규격이 있어요. 주차장에 카스토퍼를 설치하는 규격이 있는데 그거 말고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규격으로 설치했어요. 그래야 이제 차를 좀 여러 대를 댈 수 있으니까. 원래는 이 페인트 라인 한번 보시겠어요? 이 페인트 라인으로부터 구백을 띄어야 돼요. 그리고 저기 측면은 오십을 띄어야 돼요. 그리고 벽에서는 천백을 띄어야지. 천백에서 천이백. 근데 지금은 요 페인트에서 구백을 띄운 게 아니고 원하시는 규격으로 이 외벽이랑 난간에만 차의 뒷부분이 닿지 않으면 된다라고 하셔서 그렇게 이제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일자로 잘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레베기를 띄워도 되고, 이 외벽이 라인이 수평이라는 가정하에 치수를 표시를 해서 그 자리에다가 실을 띄운 거죠. 측면에서 보면은 일자가 다 맞죠. 네, 설치 진행하겠습니다. 이걸 하실 때 일단 일자로 딱 밟아요. 이거를. 그리고 얘를 일자로 밟으면 틀어지면 안 돼. 그리고 얘가 이렇게 되면 안 돼. 마킹만 하는 거야. 마킹만 밟아놓고 마킹만. 이게 마킹이 이걸로 안 해도 되고, 뭐 예를 들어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퉁퉁 쳐도 돼요. 표시만 하면 돼요. 어떤 거가 됐든 표시만 하면 돼요. 그러면 빵꾸가 뚫렸죠. 마킹 십 밀리미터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마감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보호가 잘 되라고. 이러면 딱 어우 장난 아닙니다. 요거를 잘해야 돼. 일자로 잘 뚫어야 돼. 요거 조금 사선으로 되면 약간은 뭐 돼도 설치하는데 문제 없는데 사선으로 많이 되면 이렇습니다. 나사산 있는 데까지, 나사산 끝나는 자리 있잖아요. 거기까지 쭉 박아줘야 돼요. 와샤라는 건데 조임을 꽉 물리게 해주는 그런 거죠. 초보 때 쇠망치로 치다가 이거를 깨먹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우레탄, 우레탄 망치나 고무망치로 이렇게 치는 게 좋아요. 너무 세게 하면 깨져. 자리를 잡아놓고 손으로 쿵 이렇게 눌러대고 이런 우레탄 망치로 치는 게 좋아요.
대표님, 근데 장비가 엄청 여러 가지로 많은데 이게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 예. 아. 근데 얘는 플라스틱 단단한데 조금 약한 게 이제 올 때가 있어요. 이거는 고무, 완전 고무, 고무카 스토퍼인데 합성 고무나 이제 피브씨 보면 코너 캡도 좀 이거는 좀 단단하네. 조금 약한 게 올 때가 있어요. 근데 초보 때 내가 이렇게 하다가 이걸 이렇게 팍팍 하다가 깨먹은 적이 있어. 그거를 주의해야 돼요. 그 이게 수량이 뭐 여유있게 주는데 일을 하다 보면은 이게 부족할 때가 있어. 그럼 이것 때문에 <laughs> 골치 아플 때가 있거든요. 고무 망치나 우레탄 망치로 이렇게 자리 잡아주고, 요 마감캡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요게 지금 보면 오늘 딱 맞게 왔어. 오늘 내가 하나 여유있게, 저는 항상 자재를 여유있게 발주하는데 코너캡이 하나가 여유가 있네 지금. 요거 마감캡을 이제 어, 초보 때 조금 실수한 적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걸로 쇠망치로 때린 거야. 좀 세게 때렸어. 그래서 부러졌어. 고무망치나 이 우레탄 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 톡톡 쳐주면 잘 들어가요. 아니면 뭐 손으로 넣어도 되는데
손으로 넣으면 잘 안 들어가지 않아요?
그렇긴 하죠. 근데 이제 힘이 세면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죠. 이제 넣어주고 톡톡 이렇게 치면 되는데 초보 때 신나가지고 막 빵! 아 진짜로 나 말고도 깨먹은 사람 있어. 봤어 내 눈으로. 근데 얘는 조금 더 단단해. 이게 조금 약한 게 좀 있거든요. 그런 거는 주의해야 되고, 이 마감캡 잘 생각해야 돼. 이거 개수보다 지금 한 개 더 왔어. 여기 네 개 설치하는데 여유분으로 하나 더 가져왔는데 마감캡이 세 개면 삼, 오, 십오여야 되잖아. 지금 딱 하나 여유가 있어. 대량으로 할 때 그런 거 실수 한 두세 개 만약에 해버리면, 나 말고 같은 팀원이 해버리면 이거 마감캡 부족하네요. <laughs> 그럼 또 골치 아프죠. 그래서 애초부터 발주할 때 마감캡도 여유있게 좀 발주하는 것도 좋고, 안 깨먹는 게 최고예요. 이거 살살 치면 됩니다.
대표님, 이거 안에 장비가 엄청 많은데 이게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이게 웨지 앙카를 하고 해요. 예전엔 세트 앙카를 썼는데 지금은 조금 편리하게 이제 웨지 앙카를 썼어요. 세트 앙카라는 것은 앙카 펀치가 따로따로 사이즈별로 있어야 돼요. 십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십칠 밀리미터 때리는 펀치가 있어요. 그게 다 따로 있어야 돼요. 근데 웨지 앙카는 그러지 않아도 돼서 편하고, 이렇게 너트와 와샤가 있는데 얘를 뚫어서 이걸 땅에 넣어. 이만큼 나사선 전까지. 그리고 이거를 탁 이렇게 해요.
이걸 하고 돌려서 넣으면은 천공을 해. 이게 십 밀리미터예요. 뚫어, 드릴링을 해. 그럼 이거를 땅에다 놓고 망치로 빵빵빵, 아까 내가 보여줬잖아요. 빵빵빵 때려서 여기까지 땅에다 넣어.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지표면 위에 나오게 한 다음에 와샤 넣고 저 카스토퍼 이렇게 돼 있겠죠. 쪼여서 빡빡빡 하는 건데, 이거는 콘크리트에 쓰는 용이에요. 설치하는 모재가 콘크리트와 유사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뭐냐면 이것도 카스토퍼 고정하는 방식인데, 이건 칼블럭이잖아요. 화장실은 육 밀리미터, 육 점 오 밀리미터, 얘는 십칠 밀리미터. 십칠 밀리미터로 뚫고 십 밀리미터로 박는 거예요. 넣고 이렇게 돌려서 쫙 꽉 조여서 빵 돼가지고 꽉 잡아주는 거죠. 이건 아스콘에. 이거를 이제 보도블럭에 설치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자, 이거는 좀 팁인데, 요거는 콘크리트용 외지앙카, 요거는 카스토퍼형 스크류 볼트예요. 이거는 십 밀리미터로 뚫는 거고, 요거는 십칠 밀리미터로 뚫는 거야. 그리고 요거는 똑같이 십칠로 잠그면 돼요. 이거 이렇게 잠글 때 이렇게 이걸 땅에서 십 밀리미터로 뚫어서 빵빵빵 때려. 그러면은 이 나사산 끝에까지 땅을 넣은 다음에 망치로 빵 때리겠죠. 그럼 얘만 나온다고. 그러면은 와샤 넣고 이렇게 딱 고정하는 거예요. 십칠 밀리미터로. 그리고 얘는 땅에 십칠 밀리미터 뚫어. 그 다음에 뭐 저 우레탄 망치든 고무 망치든 쇠망치든 잘 안 부러지게 탁탁탁 해요. 그러면 이게 늦죠. 위에다 이거 올려. 그래서 스크류볼트 딱 조이는 거야. 근데 얘는 아스콘, 얘는 콘크리트잖아. 그러면 아스콘인데 콘크리트일 때는 해결이 됐어. 근데 보도블록 위에 할 때가 있는데, 보도블록을 기초 콘크리트 위에다 시공할 수도 있고, 밑에 연질 지반인 위에다가 뭐 모래나 이런 거 위에 보도블록을 시공할 수도 있는데, 보도블록 자체가 이렇게 석재나 콘크리트처럼 편하게 고정 안 되고 보도블록 위에 탈락이 좀 잘 되잖아요. 그러면 보도블록에다가 심을 때 팁은 보도블록 아래의 모재가 단단하냐 연하냐에 따라서 조정을 하는 거예요. 단단하면은 외지로 때리고 들어가야 돼. 보도블록은 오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인데 두께가, 그거를 뚫고 들어가서 그 밑에 모재에다 박아야 돼. 보도블록에다 시공할 때. 왜냐면 밑에 연질 지반인데 완전 모래덩어리인데 보도블록에다 박았어. 근데 보도블록에는 고정이 잘 되는데 그 보도블록을 들고 일어나면 얘가 뽑힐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보도블록 밑에다 박아줘야 돼. 그게 팁이에요. 밑에 지반이 뭔지를 알아야 돼. 그래서 뭐 밑에가 좀 연질 지반이다 그럼 칼블록 스크류 볼트 가고, 아스콘이 아무래도 콘크리트보다 응집력은 약하겠죠. 근데 밑에가 보도블록 밑에가 콘크리트다, 기초 콘크리트가 돼 있다 그러면 그 밑에다 박아야 돼 이거를. 그래서 나는 항상 자재를 이거 네 개 들어왔는데 하나 여유있게 발주했고 이거 다 준비해 온 거예요. 네.
대표님, 이렇게 긴 거는 뭐예요?
연결대예요. 소켓. 다양한 이름인데, 이게 우리가 지금 소량인데 우리는 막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할 때 있다고 더 많은 걸 할, 대량을 할 때가 있어요. 이 앞에를 봐봐요. 이거잖아요. 원래 이렇게 쓴다고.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원래 이렇게 끼워서 쓰는 거.
이렇게, 아 맨날 쪼그려야 돼. 백 개, 이백 개 해봐 죽어요.
음. <laughs> 다리 쥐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 아, 허리 아파.
<laughs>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가장 강력한 연결대예요.
아, 엄청 기네요, 이거는.
칠백오십.
대박이다.
오백을 좀 많이 쓰는데 나는 항상 장비에 아끼지 않습니다. 너무 많이 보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박는다고 생각해봐. 아 가볍습니다. 가볍게 그냥 서서.
어, 그러게요. 훨씬 편하겠네요.
키가 백팔십인데 허리를 거의 안 숙이고 이런 장비를 다 쓴다. 작은 것도 쓰고 큰 것도 쓰는데 큰 거 쓰면 편하잖아요.
그러게요. 훨씬 편하겠어요.
이것도 길거든요. 이거 에스디에스 비트.
이것도 다른 장비죠?
이건 뚫는 구멍 뚫는 용인데 굉장히 길잖아. 이런 거 쓰면 답이 없어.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최적화돼 있으니까 작업을 효율적으로 많이 할 수 있죠.
카스토퍼 이어서 다음 현장인데 일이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
네. 아, 많이 해야죠. 주말인데. 그래, 돈 많이 벌죠. 예.
주말에도 일이 많이 들어오나요?
<clears throat> 네, 많이 들어옵니다.
아, 그 이번 현장은 어떤 현장인지, 네.
예. 이번에는 그 생활수리 간단한 건데, 화장실에 샤워하는 공간에 이제 샤워기가 걸려있던 그 구조물 있잖아요.
어떤 거요? 네.
그 이제 아니요, 그거는 수건걸이는 이제 수건 거는 구조물이고, 네, 수건걸이가 아니고 샤워기를 쓰면 이제 걸어놔야 되잖아요.
아, 수건거리 같은 거요? 아, 네.
그런 구조물을 슬라이드 바라고 보통 불러요.
아, 네.
화장실 슬라이드 바. 그거를 교체하는 시공이에요. 간단한 시공이죠.
요런 거는 혹시 단가가 어느 정도?
음, 단가 이런 거는 굉장히 간단해요.
<laughs>
뭐 사람마다 받는 거 다 다른데 오만 원, 칠만 원 받는 사람도 있고 십만 원, 십이만 원 받는 사람도 있고, 솔직히 다 달라요.
네. 아, 아,
뭐 제품까지 비싸게 받는 사람들은 뭐 제품 해서 십오만 원 받는 사람도 있고, 싸게 하는 사람들은 엄청 <laughs> 싸게 하고, 간단한 시공이니까 그거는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엄청 싸게 받는 사람도 있고 많이 비싸게 받는 사람도 있다. 저는 그냥 적당하게 받습니다.
음, 어, 이런 거는 그러면은 대략적인 작업 시간 어느 정도예요?
음, 네. 삼십 분? 삼십 분도 안 걸려.
음,
빨리 끝나면 더 빨리 끝나지.
어, 진짜요?
예. 근데 조금 애매한 경우가 나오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 뭐 이것저것 다 해도 들어갔다 나오는데 한 시간 이내. 가보실까요?
슬라이드 바 어디다가 설치하신 거예요?
아, 여기, 여기 지금 보시면 기존 여기에 슬라이드 바 설치된 게 자꾸 떨어지고 그럴 때 보면 요거가 기존 거, 네, 기존 거 좀 길고 조금 이게, 이게 고급이지 새거.
아, 이게 기존 거예요? 어, 그러게요. 확실히 이게 약간 금빛 살짝 나고 세련돼 보이네요.
그죠? 네, 그래서, 그래서 이게 하냐면 기존의 구멍을 최대한 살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이따 메꿔야 되니까 기존 구멍 이 자리 쓰고 그 다음에 또 자리를 하나 뚫고 이제 설치를 해볼게요.
네.
메꿔드리고 안에 표시했고 이거 다 지워져요. 센터를 찍었기 때문에 타공 위치를 콩, 콩 됐습니다.
다 끝난 거예요?
네.
되게 빨리 하셨네요.
아, 그래요?
네.
가볍게 해야죠. 네. 땀이 많이 나긴 하는데 여기로 마지막에 이렇게 육각으로 조여줘야 돼요.
네.
고정 방식이 피스 방식이 있고, 커버를 빼서 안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 일반 피스를 빼는 방식이 있고, 이렇게 육각으로 아래든 위에든 이렇게 조이는 방식이 있어요. 마감은 역시 육각 저 부분이 잡아줍니다. 아래가 이렇게, 이렇게 뾰족해요. 그래서 딱 물려. 한번 돌리면. 그럼 풀 때는 반대로 풀면 되겠죠.
설치가 되게 하게 잘 되네요.
아, 그쵸. 그냥 먹고 살죠. 어, 설치가 끝났어요. 슬라이드 바 아주 예쁘죠? 튼튼하게 다. 자, 그래, 자, 마지막 이거.
다 됐는데 또 어떤 작업 남았나요?
요거는 서비스 작업이라 돈 받고도 할 수도 있지만 돈 받고도 하기도 해요. 벽걸이 같은 거 아트 월 메꿀 때 쓰는 거. 그래서 요거를 솔직히 완벽하게 하면 돈을 받고 하는데 여기는 지금 서비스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여기 있는 그 기초 밑작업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고 다시 이제 메꿔볼게요.
네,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요번 거는 엄청 빨리 끝났더라고요.
아, 가볍게 뭐 삼십 분 안에 가, 간단하게 그냥 끝내버려야 되죠.
오늘은 현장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시공건은 또 어떤 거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다음 뭐 방충망, 환풍기, 타일, 뭐 카스토퍼 그렇게 또 있고 또 용접 좀 해야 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현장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봬요.